자, 그러면 이제 바닥핵에 대해서 좀 봐볼 건데요. 바닥핵을 보려면 일단 대뇌부터 좀 제거를 하면서 속에 있기 때문에 좀 봐야 될 필요가 있는데, 오늘 특별히 출연한 우송대학교 작업치료학과 우리 학생이 특별 출연해 주셨습니다. 실제 우리가 겉에서 보이진 않지만 이 머리뼈 안쪽에 보면 이렇게 뇌가 보이는 것처럼 좀 있거든요. 그래서 좀 생동감 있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기꺼이 협조를 해주셨습니다. 자, 그러면 뇌를 구체적으로 보기 위해서 뇌의 일부분을 제거해야 되는데, 먼저 뇌를 싸고 있는 막들이 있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경질막이 있고요. 그 안쪽에 이 거미막이 이렇게 있습니다. 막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뇌는 아주 소중한 구조물이기 때문에 이런 막들이 뇌를 보호해주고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걸 제거하면 이제 뇌가 본격적으로 나오게 되는데, 이 바닥핵은 이 안쪽에 있기 때문에 대뇌 부분을 제거해야 됩니다. 그래서 먼저 제거할 부분은 여기 이마엽 제거했고요. 그 다음에 마루엽도 좀 제거해 볼까요? 네, 마루엽 제거해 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대뇌나 부분도 제거해 볼게요. 대뇌나 부분 제거해 볼게요. 그 다음에 1차 몸 감각 영역도 제거했고요. 1차 운동 영역도 제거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관자엽 있잖아요. 관자엽 제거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대충 제거를 하다 보면 이제 바닥핵이 실체가 드러나게 되는데, 한번 가까이 가서 조금 살펴보도록 할게요. 신기하게도 이렇게 바닥핵 부분이 안쪽에 보여지게 되는데요. 아직 가리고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몇 개 더 제거해 볼게요. 이렇게 제거하게 되면은 바닥핵이 완전히 안쪽에서 이렇게 보여지게 됐습니다. 아주 좀 예쁘게 <laughs> 모양이 잘 보여지게 되는데요. 이 부분이 바로 뇌 안에 있는 핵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용어로는 바닥핵이 되겠고요. 바닥핵의 일부를 좀 제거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제일 먼저 제가 제거하고 싶은 거는요, 조가비핵입니다. putamen이라고 하는 조가비핵을 제가 이렇게 만져서 이제 제거를 할 예정이고요. 제거할게요. 그 다음에 안쪽에 창백핵이 이렇게 있습니다. 창백핵, 이렇게 창백핵 바깥쪽에 있는 레터럴 세그먼트를 제가 제거를 했고요. 그 안쪽에 medial segment가 있는데요. 이 부분이죠. Medial segment 이렇게 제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안쪽에 뭐가 있죠? 여기 지금, 여기 지금 제가 가리켜 있는 이 전부가 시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시상 같은 경우에는 바닥핵의 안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두 개는 정보를 아주 밀접하게 교류라고, 특히 바닥핵에 있는 정보가 시상을 통해서 대뇌 겉질로 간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그 부분이 이렇게 잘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 파란색 부분 보이잖아요. 이렇게 이 파란색 부분이 가쪽 내실이 되겠습니다. 가쪽 내실. 가쪽 내실은 시상 주변에 있는 거잖아요. 이 파란색 부분 잘 보여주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꼬리핵을 좀 제거해 보도록 하는데요. 자, 꼬리핵 부분을 한번 봐볼게요. 이 부분입니다. 꼬리핵, 이 부분, 이 부분, 꼬리핵 부분 이렇게 잘 보여주게 되죠. 꼬리핵에서 가쪽 내실 주변에 꼬리핵이 잘 존재하게 되네요. 그 다음에 여기 이 부분이 바로 편도체가 되겠습니다. 편도체. 편도체는 바닥핵 일부라고 말씀드렸죠. 물론 기능학적 바닥핵에서는 이 부분은 좀 빠지게 되는데요. 이 부분이 편도체가, 지금 편도체가 녹색으로 좀 되죠. 잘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은 기능학적으로는 바닥핵이 빠져 있지만 해부학적 관점에서는 이 부분도 편도체도 바닥핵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론 수업으로 돌아가 볼까요?